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수십 년 전 아버지와 함께 자기가 장래를 약속받은 땅의 증서 한 장을 받았습니다. 너가 크게 되면 이 땅을 내 것으로 하도록 해라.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그는 군복무도 하고 바쁜 삶 속에서 그 증서를 잊고 지냈습니다. 어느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너 기억하냐? 내 증서 말이다 라며 그 서류를 건네주었다고 합니다. 청년은 놀랐습니다. 그제서야 잊고 있던 증서를 찾아 잊고 지내던 그 땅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 주변에는 건물이 세워지고 다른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법적 절차와 용기를 내서 청구했습니다. 결국 그는 그 땅의 일부를 상속하게 되었고 그 땅은 더 이상 분쟁이 없는 평안의 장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마주하게 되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이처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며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약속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엘르아살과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한 본격적인 요단 서편의 땅 분배와 헤브론 산지를 기업으로 받는 갈렙을 기록합니다. 먼저 요단 서편 땅 분배에 참여한 지도자들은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 지파의 족장들입니다. 엘르아살과 여호수아가 요단 서편의 9지파 반에게 기업을 분배하는 방식은 제비 뽑기 방식입니다. 이러한 땅 분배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드러내시죠. 제비를 뽑아 기업을 분배하는 방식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방식입니다. 민수기 33장 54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의 제비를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이러한 민수기의 말씀에 따르면 땅 분배는 두 가지 원칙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먼저는 인구수에 비례해서 땅을 분배하는 것이고, 둘째는 제비를 뽑아서 그 지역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제비를 뽑아서 땅 분배가 이루어지는 것은 땅 분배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졌다는 것과 땅 분배의 모든 과정이 공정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여호수아서에서 요단 서편의 모든 지파가 제비 뽑기 방식을 통해서 기업을 받습니다.
오늘 9개의 반 지파에게 주어진 이 땅 분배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 넓이와 위치를 정하심으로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뜻 가운데 하나님은 힘이 있는 지파가 땅의 넓이와 위치를 독점하지 못하게 하셨고, 반대로 힘이 약한 지파가 소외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욕심은 어쩌할 수 없습니다. 힘이 있으면 더 가지고 싶고, 힘이 적으면 상대방의 힘에 눌려 위축되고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매 순간 이러한 인간의 욕심과 민낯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 가지려고 하려는 우리 인간의 내면의 그 솔직한 모습을 인정하고 날마다 겸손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매 순간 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권리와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이 작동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선물이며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6절부터는 갈렙의 기업에 대한 에피소드를 소개하면서 어떻게 헤브론이 갈렙의 소유가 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유다 지파가 제비를 뽑기 전 그니스 사람 갈렙이 길갈 진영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옵니다. 갈렙은 이스라엘 출신이 아닌 이방 출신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혈통적인 배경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이었습니다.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자신의 기업을 요청하기 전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언급합니다. 오늘 본문의 갈렙의 증언에 의하면 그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가 파견한 12명의 정탐꾼 중 한 사람이었고 그의 나이는 40세였습니다. 갈렙은 백성들의 마음을 낙심하게 했던 다른 10명의 정탐꾼들과 달리 그 땅을 믿음으로 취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이제 85세의 갈렙은 젊은 40세 당시의 상황을 회상하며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께 충성하였음을 강조하죠. 8절에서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기서 8절, 9절에서 충성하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 히브리어 말레라는 단어는 14절에서 온전히 쫓았다라는 표현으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민수기 14장 24절, 신명기 1장 36절은 갈렙을 하나님을 온전한 믿음으로 섬긴 대표적인 인물로 소개합니다. 먼저 민수기 14장 24절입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1장 36절입니다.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아멘. 충성하다, 온전히 쫓았다. 갈렙이 하나님께 보여준 태도를 가장 잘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40년 전 가나안 정탐할 때 이후로 무려 45년의 시간이 흘려 그의 외적인 모습과 환경은 변했지만 그의 이러한 믿음은 여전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갈렙을 통해서 보신 것은 온전히 하나님을 쫓았던 그의 믿음이었습니다. 이제 그 젊은 시절을 지나서 85세에 어찌 보면 연로한 사람이 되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40세의 정탐꾼이었던 그 사람이 이제 45년의 시간이 지나 85세의 연로한 사람이 되었지만 여전히 능히 전투를 치를 수 있음을 주장하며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헤브론 산지를 기업으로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결국 믿음인 줄 믿습니다. 젊었던 갈렙의 모습은 이제 과거의 추억이 되었죠. 그러나 갈렙은 변치 않는 그 믿음으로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헤브론 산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과거의 믿음이 아닌 지금의 믿음입니다. 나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내가 지금 붙들고 있는 하나님을 믿는 그 지금의 믿음을 통해서 일하고자 하십니다. 그 믿음은 상황과 환경을 넘어 내가 지금 이 상황과 환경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참으로 빠르게 변하는 시대 가운데 우리의 믿음 또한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과거에 믿었던 하나님, 어릴 때 믿었던 하나님과 지금의 믿고 있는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다르게 평가되는 것이죠. 과연 그 시대, 지금 이 시대 가운데서도 내 상황과 내 변하지 않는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일하실까 스스로 의심하며 질문하게 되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변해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 이 확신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죠. 불안한 나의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과거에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지금도 여전히 쫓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갈렙이 취하고자 했던 헤브론 산지는 결코 정복하기 쉽고 살기 좋은 평지 성읍이 아니었습니다. 갈렙이 취하고자 한 헤브론 산지는 아낙 사람이 여전히 거주하고 크고 견고한 성읍이 버티고 있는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하고 꺼릴 그곳을 갈렙은 차지하겠다 장담합니다. 이러한 갈렙의 확신의 근거는 그의 분명한 고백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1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차지하게 하시고자 하는 성읍은 결코 내가 차지하기 쉬운 편한 성읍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가능을 넘어선 하나님이 하시게 하는 그 가능을 보길 원하십니다. 갈렙의 고백의 근거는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아무리 강한 군사라도 능히 이길 수 있다는 확신에 있었습니다. 40년 전 갈렙의 모습은 85세의 오늘 본문의 모습 가운데도 과거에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여전히 온전히 따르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시간은 흐르고 그의 모습은 비록 변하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그의 믿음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갈렙이 헤브론을 유산으로 받았다는 이야기를 여호수아 14장과 15장, 사사기 1장을 통해서 세 차례나 강조하며 갈렙의 헤브론 정복이 그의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에 기인하였음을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찬양으로도 너무나 잘 드리는 고백입니다. 말씀 이후 이 찬양을 함께 고백하기 원하는데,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찬양이죠. 오늘 이 갈렙의 고백, 이 찬양의 고백이 피하고 싶고 마주하기 힘든 상황과 맞서야 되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이 상황 또한 이길 수 있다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변화된 상황, 불확실성이 지배하는 시간들, 오히려 그 시간들을 저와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시간으로 만들어 나가길 원합니다.
갈렙의 확신과 믿음이 저와 성도님들의 확신과 믿음이 되어서 하나님이 하실 일 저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경험하며 고백하기 원합니다. 현대사회의 우리 믿음은 세상의 변화된 흐름에 도전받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달하며 눈으로 보고 증명할 수 있는 것만 믿겠다는 태도가 확산되었고, 절대적 진리는 없다는 상대주의적 가치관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를 이기적인 종교, 배타적인 종교로 인식하기도 하죠. 내부적으로도 교회에 적극적으로 헌신하던 그 분위기가 당연하던 시기가 지나서 이제 신앙도 자기 만족의 어떤 도구로 소비되는 경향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대사회에 나타나는 특징들은 우리 각자가 오랫동안 지켜온 그 믿음의 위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여전히 드려지는 믿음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상황과 환경, 변화된 시대에 휘둘리는 믿음이 아닌, 비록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변화된 내 삶 가운데, 내 상황과 환경 가운데 여전히 확신하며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가는 믿음으로 마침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85세 갈렙에게 헤브론 산지를 기업으로 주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저와 성도님들의 믿음을 통해서 난공불락과 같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믿음으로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상황과 변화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